Schooling 포인트인가 보다. 저기가 던지면 계속 나오네. 오케이, 왔어요. 어쩔 수 없이 급한 대로 제가 지금 웜을 좀 안 가져와가지고 meathead 4인치에다가 네코 리그 세팅했습니다. Insert sinker 넣어가지고요. 급하게라도 해야죠. 뭐 잡아야 되니까 해봅시다. 제 채널에서 웜 리그 쓰는 거 아마 처음 보시는 것 같은데 웜 리그 제가 거의 안 써서 지금 무빙이 애들이 안 먹혀요. 무빙이 안 먹혀서 finesse 채비로 왔네요. 왔어요. Finesse 채비로 왔네요. 왔습니다. 사이즈가 조금 되는데? 사이즈가 좀 되네요. 웜 캐스트에 딱 나와주는데 사이즈는 뭐 그렇게 한 3자 딱 30 안, 한 29, 28? 29, 28 정도 되는 배스인데 이 배스가 네코리그에 나와줍니다. 네코리그 <laughs> 게임입니다. 역시 네코리그는 어떠한 상황에서 잘 나와줍니다. 이거죠. 네코리그 운영 방법은 쉽습니다. 그냥 finesse한 액션을 해주면 돼요. <laughs> Hand shaking? 있을 만한 포인트, 약간 브레이크 라인 같은 데 던져주고 그런 다음에 하면은 좋죠. 웬만하면 조금 기다릴 필요가 있죠. 약간 뭐 조금씩 그 insert sinker가 톡톡톡톡 치게 하는 것도 괜찮고. 한 번 더. 못 먹니? 오케이. 오케이. 어우, 스피닝이다 보니까 어우.
두 번째 배스. <laughs> One cast one hit를 계속하네요. 역시 네코리그를 쓰면은 못 잡을 수가 없죠. 자, 두 번째 배스. 아까보다 더 작아졌죠? 20 몇 짜리 잘 배스입니다. 네코리그는 던지면 one cast one hit이네요. Schooling 걸려있나 저기가? 계속 던지면은 계속 무네요. 또 던지면 또 물 것 같은데 한 번 더 하면 찢어질 것 같아요. 한 번 더 해볼까요? 아마 저기 schooling 포인트인가 보다. 저기가 던지면 계속 나오네. 배스가 다 저기 있나 봐요. 던지고 기다렸다가 shake shake 주다가 둘, 셋, 하나, 둘, 셋. 또 문 것 같은데? 또 문 것 같은데? 던지면 나옵니다. <laughs> 던지면 나오는 배스. 넣으면 나오네. 느나 포인트다. 여기 던져도 계속 먹을 것 같은데? 진짠데? 여기 던져도 계속 먹을 것 같은데? 진짠데? 진짠데? 우와. 요런 사이즈 배스가 계속 나와줍니다. <laughs> 던지면 또 물 것 같아요, 느낌이. Schooling이 걸린 것 같아요, 저기 안쪽에. 봐봐, 또 안 나오는 거 봐. 아닌데? 왔다. 왔다. 씨, 못 들겠다. 한 30? 요번 사이즈 30 한 중반? 30 한 중반 정도 되는? 아니, 30 중반은 안 된다. 31, 2? 31, 2 정도 되는 배스. 느납니다. <laughs> Schooling 걸린 것 같아요, 제가 볼 때 저쪽에. 걸리면 넣으면 나와요. 넣으면 나와, 진짜. Schooling 포인트, schooling 포인트. 배스 또 나옵니다. 몇 마리째지? 생각이 안 나네요. <laughs> 아무튼 또 나옵니다. 더 이상한 액션 찢어져가지고 액션 제대로 나올라나 모르겠네.
바로 왔네요. 아이고, 못 먹었어. 떨어지자마자 falling bite 했는데 너무 빨랐나봐요, 챔질 타이밍이. 오케이, 왔어요. 오케이, 왔어요. 뭐 사이즈는 작습니다. 작아도 이렇게 배스 잡는 거죠. 한 요런 데다 던져주면은 좋죠. 기다려주고 리액션 똑같이 네코 리그는 뭐 이렇게만 해도 되죠. <laughs> 리그로 잡아야 되는구나. 오케이, 왔어요. 어우, 빠졌다. 아유, 빠졌다. <laughs> 로드를 들면 안 되는데 로드를 들어버렸네. 에헤이, 실수했다. 너무 가깝나? 조금만 멀리 던져줘야겠다. 던져주고 스테이. 이렇게 액션만 줘도 마리수 채우기 쉽죠? 정말 쉽죠? 왔다. 또 왔네요. Yes! 쉽죠? <laughs> 또 잡았습니다. 네코 리그 이 줌사 웜 다 찢어질 때까지 <laughs> 잡아봅시다. 한번 네코 리그로 반응해 주는지 한번 볼게요. 이쪽에 떨어뜨려 주고, 오랜만에 이빨 때문에 까진 게 보이네. 오케이, 물었어요. 오케이. 작은데 이렇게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. 아주 잘 나오죠. 이게 바로 네코 리그를 이용한 게임입니다. 오늘 영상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한 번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탑신병자는 더욱더 재밌는 영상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.